쓰러지는 지은을 회장이 달려가 잡아주는데요.
도민준 당신이군요.
이 목소리, 당신 누구예요?
진짜 도민준 맞아? 내가 계약서를 처리했어요.
도대체 무슨 소리야?
우리 아빠 드디어 수술 받을 수 있어요.
지은은 정신을 잃고 민준은 그녀를 안고 가는데요.
회장님, 무슨 일이신 거죠?
이분을 알고 있나?
이분은 오늘 말씀드렸던 천지은 씨 아닌가요?
원래 내가 이 사람의 상사였기 때문에 날 알고 있었던 거군. 이분 집에 모셔다 드려.
민준이라 생각한 지은은 갑자기 잡아끌어 키스를 하고 당황한 회장은 물을 뿌리는데
회장님, 괜찮으세요?
빨리 집에 보내.
기억이 나지 않은 지은.
내가 강제로 키스를 한 건가? 설마 해고당하지는 않겠지?
지은은 딸에게 동화책을 읽어주고 있는데요.
엄마, 왜 아빠는 수아를 찾으러 안 와요? 수아가 보고 싶지 않아서 그런 거예요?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언젠가는 아빠가 날개 달린 우주선을 타고 수아를 데리러 올 거야. 아빠는 지금 임무를 수행하는 중이야. 세상을 구하고 계시거든.
아빠, 진짜 대단한 영웅이야.
자, 이제 자자. 미안해, 수아야. 아빠는 너의 존재를 모르고 있어.
마윤정이 무슨 꿍꿍이가 있는 듯한데
천지은에게 5살짜리 딸이 있어.
네, 그 아버지는 다리까지 불편해서 그 꼬맹이를 데려가는 건 식은 죽 먹기예요.
좋아.
할아버지와 즐겁게 노는 수아.
수아야, 너무 멀리 가면 안 돼.
아저씨, 여기가 어디예요?
여기요.
아이고 다리야. 아가야, 할머니 좀 도와줄 수 있겠니? 아이고, 고마워. 정말 착하구나. 아가야, 할머니를 집까지 데려다 줄 수 있겠니? 할머니가 다리를 다친 것 같아.
수아는 망설이는데
우리 집은 가까워. 바로 앞쪽이거든. 할머니 좀 도와주렴.
좋아요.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드는 수아.
봐라, 이건 할머니가 기르는 고양이야. 무서워하지 마라. 한 마리 갖고 싶니?
진짜 주실 거예요?
나를 도와줬으니까 당연히 한 마리 줘야지.
정말요?
응, 10m만 더 가면 할머니 집이야. 가자.
할머니, 아까는 왼쪽 다리가 아팠다고 하셨는데.
너가 잘못 봤나 보네. 빨리 가자. 할머니랑 고양이 보러 가자.
이상한 걸 눈치채고 뒷걸음치며 도망을 가고 납치하려던 할머니가 본색을 드러내는데요.
나쁜 사람이에요. 사람 살려요. 도와주세요.
할아버지가 달려나가다가 다리가 아파서 놓치고 마는데
수아야, 수아야.
놔주세요. 놔주세요. 도와주세요.
근처를 지나던 민준이 그 모습을 보고
우리 아빠가 저를 구하러 올 거예요.
민준이 급하게 차를 세우고 수아의 목에 걸린 목걸이를 보고 깜짝 놀라는데요. 민준은 자기 딸을 알아볼 수 있을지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